안녕하세요. 케바케의 후배 제이.
안녕하세요. 신선배 부령입니다.
오늘의 첫 사연은 출산을 계획 중인 맞벌이 부부의 고민입니다. 사연 읽어드릴게요.
네.
현재는 남편과 사연자님이 직장 중간 지점인 수원 권선구 전세에 거주 중입니다. 2027년 1월에 은평 친정과 직장이 가까운 곳으로 이사할 예정인데요. 후보지는 무악재, 불광, 수색역 인근 아파트, 예산은 8억 원대 초반 20평대 아파트를 찾고 있어요. 하지만 입지와 단지의 딜레마에 빠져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걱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매매 시점에 집값이 더 오르진 않을까? 둘째, 대출 규제가 더 강해져서 대출이 더 안 나오는 건 아닐까 너무 걱정인데요. 입지냐 단지냐, 가격이냐 시점이냐 선택의 기로에 선 부부의 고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무주택 우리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부부들이 진짜 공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네.
특히나 이제 출산까지 생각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그 집에 좀 오래 살면서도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실 수밖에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분이 원하시는 그 지역들을 근거로 해서 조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먼저 입지가 좋으면 단지가 아쉽고 단지가 좋으면 입지가 아쉽다는 표현을 해주셨거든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를 우선순위 해야 돼요?
이게 아마 무주택 우리 특히 이제 젊은 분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일 텐데, 내가 가진 돈은 없는데 입지를 보는 눈은 어느 정도 된단 말이죠. 이런 경우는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냉정하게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키는 건 없다. 이걸 인정하셔야 돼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입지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무래도 좋다. 왜냐하면 입지가 좋은 곳은 또는 이제 입지가 앞으로 좋아질 곳은 결국에는 나중에 계속 보유를 하고 있어도 가격이 오를 가능성, 확률이 가장 높다. 입지는 조금 떨어지지만 신축으로 가겠다. 이거는 그 순간은 만족할 수 있는데 결국 나중에 신축도 구축되거든요.
지금 사연자님께서 주신 지역이 있잖아요.
네.
서대문구의 무악재, 은평구 불광역 주변, 수색역 이렇게 주셨는데 이 동네들은 다 좀 비슷비슷한 입지인 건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네, 맞아요. 일단 이 지역은 기본적으로 통일로 라인인 것 같아요. 일단 수색은 조금 다르기는 한데요.
네.
광화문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보통 거기 경희궁자이라고 하거든요.
네.
경희궁자이부터 출발을 해서 쭉 올라가면서 은평구, 은평뉴타운까지 그쪽으로 오게 된 직선도로를 통일로라고 보통 부르는데, 그 라인의 첫 번째 언덕이 무악재예요. 무악재 쪽을 보시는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은 뭐 녹번을 지나서 흔히 여기서 이분이 말하는 불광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 통일로 라인에 어떻게 보면 3호선 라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쪽을 보신 이유가 이제 출산을 곧 하실 텐데 친정이 은평구라서 그렇고 직장은 이제 시청에 있다고 하시니까 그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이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 지역을 꼽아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분 입장에서는 그 중에서 이제 괜찮은 곳들을 찾고 싶은 마음이겠죠. 근데 수색 같은 경우는 조금 거기서 좀 떨어져 있는데요. 그 라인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그 서대문구 쪽, 그러니까 한강변 쪽에 가깝게 하면서 일산 쪽으로 들어가는, 그리고 상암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네.
상암 바로 위에 있는 곳이 수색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의 선호도로 따지게 되면 아무래도 상암도 있고 그래서 수색이 선호도가 더 높고요. 그만큼 좀 가격이 비싸서 이분이 원하는 금액대가 있을지가 조금 고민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 이제 뭐 무악재, 불광, 수색역 이쪽에 어떤 호재랄까요?
네.
투자 가치도 봐야 되니까요.
네.
그런 것까지 보면 어디가 더 나은지 한번 분석 좀 해주세요.
일단 수색 상암이라고 하는 부분은 서울의 부심지라고 그래서 서북쪽에 부심지로 만들겠다는 계획이 서울시가 있어요.
부심지가 뭐예요?
그러니까 우리 중심지라고 보통 얘기하죠.
아, 네.
우리가 강남권, 그 다음에 광화문 시청권, 그러니까 도심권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여의도 영등포권, 요거를 3대 중심지라고 얘기하고요. 그 지역 주변에 있는 나름대로의 그 동네에 중심축을 하고 있는 동네들 있죠. 그 동네를 부심지라고 얘기를 해요.
네.
부심지 중에서도 조금 상급 그 인프라가 들어올 만한 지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 세 곳 다 그런가요?
아니요. 일단 상암하고 수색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할 거야, 그 정도의 수준이고요. 무악재나 불광 그쪽에서 그 부심지로 얘기하게 되면 불광 연신내 쪽이 조금 부심지에 가까워요. 한 가지 엄청난 호재가 있죠.
어떤 건가요?
그게 GTX죠.
아, 네.
연신내 쪽을 통과하기 때문에 연신내랑 불광은 사실 같은 라인이라고 보시는 게 좋거든요.
아.
그런데 어디를 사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상 얼마나 싸게 사느냐예요.
투자 수익을 생각하면 항상 싸게 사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해 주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뭐 미래가치가 좋은 거는 찾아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싸게 사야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요 내용을 딱 보면서 느꼈던 생각 중에 하나가, 출산 계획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결혼하고 출산하기 전에는 이 아파트에서 평생 살 것처럼 생각하시다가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옮길 거에 대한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맞아.
왜 그러냐면 당연히 아이가 커나가면서 아이들의 교육 환경이 좋은 곳으로 이동하고 싶거든요. 지금은 학군을 고려하지 않고 가격적인 측면에서 효율적인 거를 들어간다, 뭐 이렇게 생각하셨다가 그 다음에 아이들이 태어나고 조금 더 크다 싶으면 아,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본 다음에 그 다음에는 학군적인 측면에서 좀 더 좋은 곳이 어딜까, 이렇게 단계별로 고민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
네. 네. 지금 선택하는 집에서 집이 뭐 처음이자 마지막 선택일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옮겨갈 거라고 생각하면서 좀 멀리 보시라는 의미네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네.
근데 사실 여기 지금 말씀해 주신 지역들이 학군지는 아니죠? 네.
학군지라고 보기는 어렵죠. 그러니까 이미 본인도 머릿속에서는 학군지보다는 여러 가지 다른 이유 때문에 그 동네를 선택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이 지역 분들이 학군을 찾아가면 보통 어디로 가요? 가까운 데가 목동인가요?
아무래도 서쪽이니까 목동 쪽 같은 경우는 워낙 크지만 또 좀 멀잖아요.
네.
요즘 들어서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마포가 학군이 없었었잖아요.
네.
학군이 없었는데 뭐 예를 들면은 공덕이나 대흥이나 이게 좀 학군지처럼 요즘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지금 이분이 이제 거의 이제 은평에 좀 가깝잖아요.
네.
그 지역 내에서 분명히 좋은 학교들이 얼핏 떠오르는 게 뭐 대성고등학교라든지 그 동네 내에서 조금 더 괜찮은 그 학군지로 이동하는 그런 다양한 모습들을 보이니까 유연한 마음적으로 좀 간단하게 좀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가장 큰 걱정이라고 하신 게 이제 매매 시점에 집값이 더 오르진 않을까? 이거랑 대출 규제가 더 강해질까인데, 사실 집값이 오를 거라고 걱정하는 거는 집을 살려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걱정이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시점이 27년 1월에 이사라고 하신 거 보니까, 딱 정해두신 거 보니까 지금 살고 계신 전세집이 이때 만료가 된다든지 그런 계획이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네.
근데 27년도에 집값을 선배님도 예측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거를 알면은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할 이유는 없을 것 같고.
네.
<laughs>
근데 그래도 이제 그 시장 흐름상 그쯤이면은 집값이 조금 더 오르지 않을까요?
네.
어떠세요?
네, 맞아요. 사실 저도 2027년이라는 말은 정확히 못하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승의 포지션을 좀 두시는 게 좋다.
네.
더더구나 이분은 2027년이잖아요.
네.
아직 2년이라는 시간이 있으니까 시기적으로 지금 자체가 정부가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오를 것 같지는 않아요.
네. 네. 그 2년 새에.
네, 그러니까 엄청나게 오른다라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또 정부가 또 규제하면 가격이 주춤하거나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오히려 반대로 떨어지면 더 해피한 거 아닌가요?
그쵸. 내가 살려고 할 때 떨어져 있으면 더 좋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 전세 가격이 올라갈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2027년이면 그때쯤 돼서 전세 불안이 조금 심각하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런 고민 무시하시고 그냥 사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그땐 집값이 오르든 아니든 어차피 전세가도 많이 올라왔고 사는 게 좋다.
네.
근데 지금 그럼 2년 후에 오를 가능성이 있으면 지금부터 자금이 된다면 갭 투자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갭 투자라고 하는 부분을 <laughs> 해주시는 건 좋은데 그분이 원하시는 시기에 그 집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는 지금 확인할 방법이 없죠. 예를 들어서 조금 심하게 말해서 세입자가 낀 집을 샀는데 본인이 꼬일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빨리 선택을 해서 무언가를 어떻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건 나의 계획이지만 세상이 내 계획대로 다 되는 법은 없으니까 아직 시간적인 텀이 있을 때 보시게 되면 전세를 살지 않고 그냥 바로 내가 입주할 수 있는 집을 충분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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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만약에 지켜봤는데 그 새 끼고 앉는 물건들이 보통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하잖아요.
네네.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 세입자가 나가려고 하는 시간이 맞다 하면은 당연히 하는 게 좋죠. 계약할 때부터 내가 집주인인데 27년 1월에 들어가야 된다.
오케이, 네.
세입자님이 그거를 이해해 주신다면 이렇게 조금 더 저렴하게 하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는 대응의 영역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2027년 1월이라고 하는 거 딱 날짜를 정해놓고 거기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괜찮은 물건이 있으면 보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걱정하시는 게 대출 규제 부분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요?
대출 규제를 걱정해야 될 분들은요, 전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에선 다주택자라고 봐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을 잠깐 살펴보면 현재 시장의 모습으로서는 정부가 부동산 가격이 조금 오르는 게 걱정되니까 대출을 못하게 막은 거잖아요.
네.
혹시라도 무리하게 들어오는 사람을 막기 위함이거든요.
네.
근데 이것들에서 좀 어느 정도 좀 괜찮아지게 되면 정부 입장에서는 이제 시장이 괜찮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정상적으로 돌려요.
네.
그러면 가장 정상적으로 먼저 돌아오는 게 이제 처음 집을 살려고 하는, 우리 보통 생초라고 표현하죠.
네. 생애 최초! <laughs>
생초라든지 또는 이제 20, 30대에 새로 집을 구입하려는 분들한테는 각종 신생아 대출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풀어주는 대출 그 LTV나 이런 것도 좀 많이 완화해주는 그런 정책을 펼쳐왔잖아요.
네.
제일 먼저 풀릴 가능성이 높죠.
맞아요. 지금은 생애 최초 대출도 조금 줄었잖아요. 규제 때문에.
네네.
근데 오히려 그쯤 되면은 또 완화가 돼서 대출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걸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대출 규제가 더 강해질까?
그렇죠.
이 고민은 지우셔도 될 것 같네요.
네, 대출 규제가 강해진다는 건 지금 아마 현상을 보고 걱정하시는 건데, 그것들을 조금 오래 봤던 제 입장에서는 다주택자 규제를 풀어서 집값을 불안하게 만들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집을 사는데 더 편하게 만들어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대출 규제가 더 세질 거에 대한 걱정은 아마 생각보다 그렇지 않을 테니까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해주신 지역들 중에서 어떤 아파트가 좀 괜찮을지 한번 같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간단하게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하도록 하죠.
네.
재테크 신선배. 일단 먼저 한번 볼게요. 이분이 이야기했던 곳이요. 일단 수색역, 여기 보면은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과 수색역 여기의 위아래 부분이 아마 지금 이분들이 관심을 보이는 지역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제가 볼 땐 여긴 것 같아요.
네. 네.
요쪽.
그쪽이 이 지역의 대장인가요?
왜 그러냐면 이 지역이 재개발 때문에 지금 보게 되면 다 새로운 아파트들이 들어선 거거든요.
<laughs> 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딱 보면 느낌 안 오세요?
네.
아파트 모양이 옛날처럼 직사각형 모양이 아니라 판상형이라고 해서 좀 다르죠? 여기 보게 되면은 롯데캐슬 더 퍼스트, 여기 보게 되면 2021년에 입주했죠.
네. 네.
신축이에요.
네.
신축인데 보시는 것처럼 가격대가 비싸네요. 한번 이분이 보시는 게 20평대니까 일단은 5구를 제일 많은 분들이 관심이 보이죠?
네. 20평대니까 작은 거. 네. <laughs> 네.
그렇게 되게 되면은 여기 보면 49, 49, 74 이렇게 돼 있죠.
네. 네.
아마 20평대 초반일 것 같아요.
네.
요런 아파트들이 지금 보니까 8억 정도에 나와 있네요.
근데 74 말고 59로 보면 어때요?
5구로 보게 되면은 훨씬 더 작은 건데요.
더 작은 거잖아요.
여기 되면 여기 보면 5구 말고 이게 3구라고 돼 있죠.
그건 무슨 뜻이에요?
이게 전체 면적이고 이쪽이 전용 면적이에요.
공용 면적. 아, 공용 면적, 전용 면적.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5구라고 말하는 부분은 이쪽 오른편에 5구라고 나와 있어야 돼요.
아, 어머, 저 몰랐어요. 뭐 헷갈리게 이렇게.
네, 그리고 여기 보면 112라고 돼 있죠.
<laughs> 아, 84.
112가 근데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평형이 8485잖아요.
네.
한번 눌러볼까요?
아, 이렇게 나오네요. 여기는 84라고.
84라고 나오죠.
어머.
즉 그래서 이 맨 왼쪽에 있는 거는 전체 면적, 그 다음에 오른편에 있는 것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전용 면적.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맞아요.
오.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아마 그래서 지금 85, 74 정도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딱 보니까 마음에 드는 거 나왔네. 59죠.
네.
59? 자, 그러면 요 중에서 매매 가격을 한번 볼까요?
매매.
그러면
와, 딱 예산에.
4구가 8억이죠. 그러면 한번 바꿔놓고 보게 되면 10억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오, 10억까지 올랐어요. 얘는 예산 초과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분은 아마 이분이 수색을 본 이유가 신축이고 가장 좋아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 싶은 마음에 보셨을 텐데, 제가 사실 여기를 조금 이 롯데캐슬 퍼스트를 본 이유는 사실 여기가 가장 선호도가 높을 거잖아요.
이 동네에서는.
예, 그래서 일부러 조금 외곽으로 본 거거든요.
네. 네.
외곽으로 봤는데도 선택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금 부담스러운 정도의 수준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 수색의 대장은 아니죠.
네.
대장은 더 초역세권이잖아요.
네, 역세권 쪽이 훨씬 더 낫다고 보여지고요.
근데 조금 떨어져 있는데도 이미 예산 초과니까 수색역은 조금 무리일 수 있겠다.
네, 예산 고요.
실평수가 15평인 거죠, 그럼.
네, 그렇죠.
작긴 작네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분이 생각하시는 범위 내에서는 가장 작은 거라 신축에서 사는 건 좋은데 상대적으로 좀 애매할 것 같다.
어, 음, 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다른 동네 불광역으로 가볼까요?
자, 그러면 다시
근데 얘는 실거래가는 어때요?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이 가격이 계속 그랬겠죠?
일단 실거래가를 보게 되려면 호갱노노를 한번 해서 볼까요?
실거래가는 호갱노노가 제일 좋아요?
아, 꼭 그런 건 아닌데 제가 그냥 보기 편해서 지금 보는 거거든요.
<laughs> 약간 광고 느낌 지금.
그러네요. 갑자기.
네, 아닙니다. 광고 아닙니다. 협찬 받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아까 봤던 게 여기 있죠?
네. 비싸다. 26평인데.
그쵸?
네.
근데 여기 보게 되면 10억에 거래가 됐네요. 9월 5일 날.
아니, 2월 달에 8억이었는데 갑자기 이 가격 괜찮은 건가요?
26평형이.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laughs> 네.
시장이 올라가지 않고 떨어질 때도 있다. 그래서 그 떨어지면서 가격이 싸게 나와서 사람들이 좀 걱정하고 이럴 때 오히려 이때 사는 게 훨씬 더 나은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그렇게 샀나 보다. 8억 사신 분이.
네.
22평으로 가면은 8억대까지 8억 초반에서 갈 수 있긴 하네요.
네, 갈 수는 있기는 해서 아마 좀 신축해서 살고 싶다라고 하는 욕심이 든다면 여기를 가는 게 좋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마 이제 되게 좁게 느껴지실 거라 결국에는 이동하고 싶으실 가능성이 매우 높죠.
네. 사실은 선배님 마음속에는 나 같으면은 수색보다는 불광역 간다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입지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신축도 언젠간 구축이 단지주의예요.
네.
그러면은 결국은 입지라고 하는 부분을 중요시 여기는데, 사실 여기도 입지가 좋지만 지금 현재는 조금 그래도 그럭저럭인데 앞으로도 좋아질 곳, 이렇게 따지게 되면 전 GTX-A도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번 GTX-A 쪽에 있는 불광 쪽으로 한번 볼게요.
네.
자, 불광 쪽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요, 이게 불광역이거든요.
네.
지금 보게 되면 여기에 연신내고, 그 다음에 여기 불광, 이 두 역 주변에 보게 되면 연신내는 주변에 아파트가 안 보이시죠?
네. 네.
근데 이쪽 불광역 쪽에 아파트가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쪽에서 찾으시는 게 거주하시기에는 조금 더 좋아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초등학교도 많이 보이고요. 네.
일단 이렇게 한번 좀 넓혀서 보면 불광역에 여기 보면 6호선과 3호선이 통과되는 초역세권이죠.
네.
그리고 한정거장만 가면 GTX-A가 있으니까.
GTX-A가 있고.
그래서 아마 여기 보면은 2026년 10월 예정이라고 써있는 메디알레라고 있는 이 신축 아파트가 나중에는 엄청난 대작의 가능성이 높겠죠.
그러네요. 네.
그럼 한번 볼게요. 그 반대편에 보게 되면 여기 보면 불광 롯데캐슬, 북한산 힐스테이트, 현대홈타운.
네. 네.
일단 바로 앞쪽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보게 되면 불광 롯데캐슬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네.
여기 보게 되면은 여기도 이렇게 보이네요.
2018년에 지어졌으니까 약간 준신축.
준신축 정도 될 거고, 준신축 정도 될 거니까 여기 보게 되면은 여기 79, 80이니까 거의 비슷하죠?
네. 네.
그럼 80이라고 써져 있는 이 유사한 것만 한번 쭉 눌러놓고 볼게요.
네.
이렇게 눌러놓고 그 다음에 매매를 찾아서 한번 쭉 보게 되면 9억 정도네요.
<gasps> 여기도 은근 비싸다.
그리고 낮은 가격 하더라도 9억.
와, 이것도 평수가 5구니까 24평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동네는 아까 수색도 그랬고요. 수색에서 조금 신축이지만 조금 외곽이었던 곳도 22평도 8억대.
네.
그리고 25, 6평 정도 되는 건 10억대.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9억대.
아, 네.
그쵸? 그럼 본인의 범위 내에서 벗어나죠.
네.
그러니까 롯데캐슬 그렇고, 그러면은 여기 북한산 현대 홈타운이 있고 힐스테이트가 있으면 사실 같은 회사거든요.
홈타운은 2004년에 지어져서 좀 구축이긴 하네요.
네, 구축이죠.
거의 20년 다 됐어요.
근데 이게 안에 테두리 안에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지금 8억대 예산 안에 들어온 느낌이거든요.
우리 예산 안에.
자, 그리고 좀 전에 말했던 이 홈타운 보기 전에 일단 힐스테이트부터 한번 볼게요.
네.
이왕이면 사람들 심리는 힐스테이트잖아요.
<laughs> 네.
그럼 또 이렇게 85라고 되어 있는 곳들을 찾아서 보고 하니까 여기 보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근데 지금 보니까 7억대 초반이긴 한데 1층. 그쵸?
중층도 있어요, 중층.
네, 결국에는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가서 보시게 되면 조금 뭐가 차이가 있냐면 여기가 언덕이에요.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
예.
<laughs>
그래서 제 느낌으로는, 그리고 제가 이 동네를 조금 몇 번 왔다 갔다 해봐서 아는데, 역세권에서 가장 가까우면서 평지인 아파트. 근데 오래된 아파트, 조금 더 그보다 낫지만 언덕배기에 있는 아파트. 예.
그래서 가격 차이가 그래도 꽤 5천만 원에서 1억 정도 나는 거예요.
네. 중요한 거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일단 가서 괜찮은 아파트, 이왕이면 준신축을 찾아서 그 중에서 가장 싸게 나온 것들을 한번 볼 필요는 있어 보인다.
네.
그런데 현대 홈타운이라서 안 좋고 북한산 힐스테이트라서 좋고 이런 개념을 갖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냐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래된 아파트이지만 오히려 역세권에서 훨씬 더 가깝고요.
네.
그리고 거의 여기서 보면 붙어 있잖아요.
네.
붙어 있으면 움직임은 거의 비슷해요.
맞아요. 이제 그러면 거의 이렇게 비슷할 경우에는 안에 뭐 내부 상태나 아니면 내가 좀 뭐 취향이거나 이런 걸 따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뭐 향이나 이런 것들, 층, 이제 이런 거 디테일한 부분이니까 그 물건을 보면서 비교를 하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비슷비슷하다.
그렇죠. 결국 한 번 오르면 역세권에 바로 붙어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움직이는 폭은 아마 비슷하게 움직일 거다. 그러니까 가성비 좋은 것들을 선택하는 게 그렇게 나쁘지 않고 오히려 더 싸게 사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수리를 한다라고 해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미성 아파트라고 있어요.
네.
미성 아파트는 제가 한번 재밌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기 보면 불광역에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네.
얼마 멀지 않아요.
네.
그런데 느낌이 어떠세요? 아파트가
옛날 아파트.
옛날 아파트, 제 원래 의도하지 않았는데 이게 보이네요.
재건축. <laughs>
이런 것들이 있죠.
아, 재건축 이슈가 있네요.
네, 그렇다면 물론 이제 여기 이게 시기적으로 조금 2024년 10월이니까 좀 지났어요.
네.
지금 어느 정도 단계인지 모르지만 한 번쯤 여기도 보면 대단지죠.
네. 오.
대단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불광역 주변에 있는 준신축과 그 다음에 재건축 아파트 한번 가격을 또 한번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해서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네. 네. 좋아요. 공부가 많이 돼요. 무려 88년도 아파트라서 좀 오래되긴 했는데요.
네.
<laughs> 이제 거의 30년이 다 된 아파트지만 또 살면서 내가 인테리어 하고 살다가 재건축으로 또 나중에 이익을 보면 더 좋으니까.
네. 네.
근데 재건축 되는 것도 몇 년 걸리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 지역이 GTX-A가 통과되는 지역이라고 한다면 다른 데보다 호재가 훨씬 더 발생하고, 호재가 발생해서 가격이 움직이게 되면 가격이 높은 곳이 재건축이 더 잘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네. 그쵸. 그리고 만약에 그쯤 돼서 또 갈아타기를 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또 꼭 재건축이 완공이 되지 않더라도 나는 이익을 보고 판 다음에 그 돈으로 또 상급지로 갈 수도 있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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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한번 보셔서 실제로 보시게 되면 고층인데도 불구하고 6억 6천, 6억 9천.
네. 예산 안에 있어요.
예, 충분히 들어오죠.
네.
바꿔 말하면 여기의 가격이 아까 다른 곳보다 훨씬 더 좀 떨어진단 말이에요.
네.
재건축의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의 심리 속에서 아, 나도 88년 된 오래된 아파트에서 살고 싶지는 않은 거예요.
<laughs> 네, 그쵸.
그러니까 금액이 싼 건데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스스로 판단을 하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내가 차라리 조금 수리하고 들어가서 하면서 이게 나중에 재건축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또 많은 또 상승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니까 결국 이렇게 좀 길게 판단을 해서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음. 음. 소위 말해 요즘 말로 몸테크 할 것이냐.
아, 그러네요.
<laughs> 그쵸?
몸테크네요.
여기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내가 좀 몸테크를 하면서 나중에 큰 이익을 바라고 기다리느냐 아니면은 그냥 지금 좀 그래도 여건을 좋게 하는 신축으로 갈 것이냐 이런 고민이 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까 수색 같은 경우가 좀 상대적으로 범위가 벗어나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범위 내에 들어오는 것들이 상당히 많으면서도 호재가 좀 있다라는 차원에서는 불광역 주변도 생각외로 괜찮다.
음. 네. 오.
마지막으로 지금 잠깐 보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무악재였잖아요.
네. 제일 좀 선배님께서 안 보시는 동네 같은데요. <laughs> 이 셋 중에서는.
네, 왜 그러냐면 지금 보면은 무악청구나 인왕산 힐스테이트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나름대로 여기 보면 밑에 여기가 경희궁 자이예요.
아, 그 유명한.
네, 경희궁 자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괜찮은데 문제는 여기 보시게 되면 확장성이 없어 보이죠.
뭔가 다른 호재 같은 게 좀 덜해 보여요.
네, 지금 현재 뭐 특별하게 호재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여요.
아,
그래서 일단 한번 여기도 가격을 한번 볼까요?
네.
예를 들어서 이 동네에서 뭐 바로 무악지역 앞에 있는 무악청구 한번 볼게요. 여기 이 앞에 이 무악청구가 여기거든요.
네. 작은 평수.
그러면 여기는 근데 괜찮은 부분이네요. 약간 84밖에 없네요.
84밖에 없어요.
자, 조금 범위를 넘어섰죠?
<laughs> 네.
네.
근데 평수가 또 크기도 하고요.
결국, 네, 그러면은
좀 작은 아파트 평수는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무학천구 2차라고 돼 있는 걸 한번 볼까요? 59, 7억 2천, 7억 5천.
어, 어,
네, 가격대는 좀 비슷해 보여요.
오래되긴 했어요. 97년도 아파트니까. 구축인데 그래도 예산 안에 들어오긴 한다.
근데 이제 제 입장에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 보면, 아까 불광 같은 경우는 재건축 엄청나게 큰 단지, 재개발이죠.
네.
메디알레가 보였고, 그 다음에 불광역의 위쪽에 있는 연신내 GTX-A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게 되면 거기가 나중에 관심도가 되게 높아질 지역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여기가 무악재라고 하면은 일단 느낌이 어때요?
네. 음.
주변이 다 산이에요.
아.
산이라서 확장성이 좀 떨어져요. 떨어지는 부분을 생각하고, 여기 보면 다닥다닥 붙어 있고 이미 많이 지어져 있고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게 되면 오히려 나중에 폭발력을 생각하게 되면 불광이 좀 더 낫지 않을까.
음. 여기 무악재 여기 바로 앞에 있는 이 좀 서대문 푸르지오 새 아파트 같은 느낌, 여기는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네.
2025년도 완전 신축이라서 비쌀 것 같아요.
일단 아까 88, 80 몇, 그 다음에 75 요게 있었죠.
와, 10억대.
네.
여기는 안 된다.
그러니까 신축으로 들어가기는 좀 애매한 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보면 이 지역의 평균 신축 가격은 10억대 정도를 기본으로 하는 것 같고, 교통 부분으로 보게 되면 무악재가 상당히 제일 가까워요.
네.
그래서 그만큼 가격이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근데 폭발력으로 따지게 되면 이 위쪽에 있는 GTX 쪽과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 있는 그 DMC 쪽, 나중에 이쪽을 부심지로 개발하겠다라고 하는 서울시 계획, 도시계획 부분을 봤었을 때는 결국 무악재보다는 이 두 지역, DMC 쪽, 수색 쪽하고 불광이 좀 낫지 않겠느냐, 그리고 가격대 측면에서는 불광이 좀 낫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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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께서는 거의 불광역 쪽이 좀 마음속에 픽이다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고, 네, 현재로서 저는 또 이제 사연자분이 출산 계획하고 있고 친정이 은평구라고 하셨으니까 수색도 은평구이긴 한데 좀 벗어나 있잖아요.
현재로서는요. 네. 네.
근데 친정 부모님께 육아를 도움받을 거면 무조건 가까운 게 최고거든요.
네.
그것도 이제 고려하셔가지고 가장 적합한 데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그 말에 동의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사연자분 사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 신선배.